네, 안녕하세요. Jyedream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8일 금요일입니다. 원래 어제 제가 영상 촬영을 하다가 올렸어야 됐는데 못 올렸기 때문에 오늘 5일차 영상 챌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책은 바로 짜잔! 고명하 작가님 책이에요. 이번에 신간은 아니고 이전에 출간하셨던 책인데 책 제목은 책 읽고 매출의 신이 되다 라는 책이고요. 중고 서점에서 10배 가격에 거래되던 책이라고 해요. 손자병법부터 세스고딩까지 책에서 길어올린 장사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작가님께서 직접 추천해주신 책이고 이 책을 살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예스24 그리고 두 번째는 알라딘인데요. 저는 알라딘을 택했습니다. 왜냐? 작가님의 친필 사인과 그리고 점심 식사권이 있다고 해서 혹시 몰라서 해봤는데 우선은 이렇게 사인이 있습니다. 23년 12월 6일에 사인을 하셨네요. 오늘이 8일인데 그러면 그저께 사인을 하신 거고요. 여기 앞에 있는 거 살짝 읽어드려 볼게요. 저는 작가님에 대해 잘 알고 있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려 볼 텐데요. 4번의 사업 실패 끝에 1000여 권의 책을 읽고 메밀꽃이 피었습니다를 열어 10년째 꾸준히 연매출 10억 원 이상을 올리는 골목장사의 고수. 매달 수천 명의 독자들을 직접 만나러 가고 매일 아침 5만여 구독자들을 위한 강연을 하는 이 시대 최고의 동기부여 전문가다. 이 책은 7년 전 출간되어 많은 소상공인들의 지침서가 되었으나 절판되었던 책이다. 그러나 강연장에서 만나는 독자들마다 제발 다시 출간해달라 요청하고 중고서점에서 2배 넘는 값에 거래되는 등 다시 책을 찾는 독자들이 늘자 재출간하기로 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생생한 이야기들을 이 책을 통해서 만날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전에 고명하 작가님의 책 2권을 먼저 읽었었어요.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이 2권을 북토크에 가서 직접 작가님을 통해 강의를 듣고 또 책도 읽었었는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책 역시 북토크도 같이 하신다고 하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텐데 저는 작가님과의 그 점심 찬스가 없네요. 아쉽게도. 하지만 이번 주 일요일에 만날 예정이니까 괜찮습니다.
여기에 작가님의 전환점, 작가님 그리고 장사에 대한 이야기, 장사하는 아이디어를 어떻게 얻는지, 또 매출을 만드는 독서법은 무엇인지, 상황별 책 처방은 어떤 건지에 대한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요. 여기서 상황별 책 처방전에 대한 내용이 좀 와닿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돈 때문에 힘들 때. 두 번째, 하고 싶은 일을 찾지 못했을 때. 세 번째, 내가 누구인지 알고 싶을 때. 네 번째, 결정장애에 시달릴 때. 다섯 번째, 사업이 잘 안 풀릴 때. 여섯 번째, 불안하고 우울할 때. 일곱 번째, 슬럼프에 빠졌을 때. 여덟 번째, 동료가 나보다 월급이 많아 분할 때. 마지막입니다. 행복해지고 싶을 때. 그래서 이 책을 보면 많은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한번 빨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and take가 중요하다라는 말도 있고, 또 홍보 전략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또 기준을 세우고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또 아이템에 대해서는 간단 명료해야 한다 라는 말도 있고, 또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하면 잘 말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도 있네요. 한번 저도 재밌게 읽어보고 또 제 느낌점과 더불어 인사이트를 주는 내용들을 영상 챌린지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